마참내 나왔다. 진짜 역대급 게임. 시작 전에 멸치였던 내가 양쪽 팔 근육맨이 됐습니다.
리뷰가 클레멘타인 급이네?
팔뚝 펌핑 잘 된다. 이 게임은 거북이 게임이에요.
안면빵떡 좋아하는
공격 뒤가
나는 <laughs> 겉딱속촉.
오 뭐야, 겉딱속촉.
네, 오늘은 겉딱속촉 게임을 할 겁니다.
시시청아 게임하기.
이 게임은요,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거북이 게임입니다. 우주하마 팬카페 게임 추천 게시판에서 추천을 받았어요.
나는 혜연이.
저를 빡치게 하는 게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 비록 별로 성공하신 분들은 없지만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형 부금.
New game! 토끼가 거북이를 야리고 있습니다.
난 모르는데.
아, 토끼와 거북이 스토리인가?
첫 월급 탔는데 다 써서
경주를 하자 뭐 이런 얘기 같은데? 거북이 vs 토끼.
형은 토끼야 거북이야.
Let's go! 토끼, 아, 토끼 갔다? 토끼 갔어? 어? 어? 아...
뭐해, 안 가? ㅋㅋㅋㅋㅋ.
벌써 속 터지네.
여러분들은 지금 세계 최초로 게임을 통해 전완근 운동하실 수 있는 신개념 운동 게임 거북이 게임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추천한 사람 누구야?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겉딱속촉.
아니 앞으로 가라고?
가고 있다고. 키보드 씨 망가지는 거 아니냐고. 야, 스페이스로밖에 안 가죠?
옛날 문방구 앞으로 오락 게임
한국인한테
D도 간다. D.
알지?
부적절한 게임.
A도 된다.
소리가 19금인데.
A. A.
근데 키키키까지 할 수 있겠어.
A 누르면 뒤로 가는 건가 봐. <laughs> 줄어들어. 오호. 화살표도 된다. 오케이, D랑 스페이스랑 화살표. 이거 세 개로 출발합니다. 이거 맞는 거야, <laughs> 게임.
곤양 등딱
오,
오늘은 형이 빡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빡칠 것 같은데 말려죽일 셈이야?
오, 빨랐어. 우후. 우주하마는 아주 지능적인 방송인이다. 자기가 빡칠 것 같은 게임을 가져와서 시청자들을 진심으로 코끼리가 지금 나 때렸어?
스페이스바.
<laughs> 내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laughs> 오래 걸렸는데.
제 달팽이보다.
아니, 코를 흔들어?
환장한다 진짜.
아, 근데 뭐 벌써 10m 왔네. 몇 미터까지야?
개빡치니까 먼저 8까지 없는 놈 아직 결승전에서 춤추고 있네.
뭐 100m겠지. 아, 이렇게 딱 10번만 하면 돼요. 겉딱속촉 가다!
끝나면 전화해. 한숨 때리고 있을 테니까.
뭘 끝나면 전화해. 현재 16m. 벌써 이틀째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빨라.
뭐 하냐고. 엄마한테 키보드 뽑힌 거 아니냐고.
아이씨. 아니, 개, 아.
토끼가 파리 도착해서 끝나는 엔딩은 없어.
아무튼 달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또 어릴 때 오락실에서 버튼 누르는 게임 있죠. 장난 아니었거든요. 스페이스 하나로만 속도 보여드립니다.
야, 토끼.
이 정도 속도. <laughs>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친구들라도 누르고 있지. 우리는 그냥 가만히 보고 있어.
<laughs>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악어가 나왔어요. 넌 거딱거딱이니? 악어도 속은 촉촉하겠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면 10만 원.
<laughs> 이 게임을 끝까지 하라고 나보고?
형 저거 악어 뭔가 불안하다.
야, 이거 악어 불안하다. 야, 뒤에 하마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아프리카에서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동물이 사자?
저기 동물 응원단의 독사 새끼도 응원하고 있네.
아니죠. 코끼리? 아니죠. 악어? 아니죠. 그것은 바로 하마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고요? 조심하시라고요.
이거 결승전 가면 토끼 나이 먹어서 죽어있는 거 아니냐?
<laughs> 밟아버려. 아주 딱딱하고 좋구만. 일단 지나가 봅니다. 어! 아!
10초 건너뛰기 개마렵네. 응? 응? 응?
힘들어. 좀만 쉬자. 아이, 쉰다니까! <laughs> 아씨, 저거 가방 만들어?
제 가방 만들어.
보테가 베네타로 만들어버려.
그러니깐
잘 좋아!
느려 터졌는.
야, 기린 이 새끼 이거 모가지 움직이는 거 불안하지 않냐? 갑자기 모가지 저거 확 돌려가지고 나치.
키보드야 힘들지. 힘내. 주인을 잘 못 만났구나.
설마 기린 뒷발차기? 싸우자는 건가 지금? 기린? 야, 일로와. 치는 속도가 점점 느려져요.
하마우주 말마는 거 보니까는 오늘 뱅송 조직다임.
전완근에 무리가 오고 있어요. 끝이 어딘데?
와, 그럼 내가
<laughs> 내가 가는데 기린 뒷발차기 하나. 어, 뭐야? 왜? 꺼져. 꺼져. 뭐야? 아, 무거워졌어. 하, 또 해가 지고 있어. 돈도 벌고 그런 삶을 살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거북이가 왜 이렇게 느린 거야 해명해.
이 개새끼. <laughs> 기분 더럽네. 욕한 거 아니야. 새끼개였어.
철렁해.
잠깐만, 또 왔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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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도망가! 도망가! 이 개자석아! <laughs> 자꾸 오줌을 싸, 이씨. 아니, 겉딱속촉이었는데
이쯤 안
겉딱속녹
했는지 의문임. 이거
됐잖아.
그냥 거북이
눅눅해졌잖아. 아이
바보 만들려고 한.
개자석아! 전완근이
개빡치겠다.
너무 아파.
저세어
악력기
고순대자.
사지마. 이 게임 공짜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다운받으시면 돼요.
아, 토 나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하고 싶어 진짜. 너 새끼 확 그냥. 어? 뭐야, 당근! 당근이
집에
발사된 게 싫어요. 왜?
선풍기는 없어.
아! 당근 먹어버려! 가자! 그래도 얼마 뒤로 안 밀어서 다행이지.
먹는 건 없대.
얘한테 왜 그래? 거북이 체온 안 떨어지게 주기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는데.
아, 거북이 체온 유지. 야, 놔봐, 야, 놔봐! 야, 개발자 어디 살아? 야! 아니, 동물들이 하는 건 이해를 하겠어. 기린이 뒷발차기하고 코끼리가 코로 날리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미사일을 왜
ㅋㅋㅋㅋ 빡
쏘냐고.
동각
북한이야?
작게네.
아, <laughs> 다시 가야 돼.
6.
뭐야, 한 발 다가 <laughs> 두 발 멀어져. 개빡치게.
뭘 제자리 걸음, 씨, 개빡쳐.
이거 클릭하면 돈 모아지는 게임 그런 거였으면 지금쯤 형님 조만장자 아닙니까?
거북이 핸드폰에 캐시 워크 있었으면 돈 개빨리 모았겠다.
저만장자지.
크크크크.
거북이 핸드폰에 걸을 때마다 포인트 쌓이는 어플 깔아줬어야 되나?
20 minutes later.
속 터져 뒤지겠네 시불고.
<laughs> 욕을 하고 그래. 뭐야? 나의 꿈. 거북이는 뭐야? 저 뭐야?
언제까지 자는 척 해야 돼?
결승점인가? 저거 뭐야? 야, 결승점이 왜 부서졌냐? 어? 이거 뭐야?
내가 이걸 보려고 빈센조 막방을 포기했나.
아, 안 비켜? 아, 비켜!
자괴감이 든다고.
달팽이 미친 자야. <laughs> 좀! 아, 좀 비켜 좀!
시끄러워, 조용히 해.
아, 예.
갈 때쯤이면 다.
카타시. 좋아. 뭔가 결승점인 것 같은 그곳이 보인다. 토끼는 어딨냐? 설마 이거 죽었네?
토끼는 쳐자고 있고.
결승점은 왜 부서져 있고 토끼는 왜 죽었지? 여기 뭐야 대체? 뭐야? 뭐지? 이겼어 내가? 이겼어. 토끼 죽어서 이겼어. 이겼어! 거북이 1등! 토끼만 죽은 거야? 다 살아있고? 메달도 얻고 왕관도 얻고 트로피까지 받았습니다.
근을 버리고 왕관을 얻었네. 킥킥킥.
거북이가 기분이 좋았어. 근데 토끼가 죽었어.
그래 그러니까 100m 경주를 본 거란 거잖아.
나는 비록 이겼지만 토끼가 경주 중에 토끼는 죽었어.
그 악어 개 같은 거.
그래서 거북이가 진주 귀걸이를 샀어. 경기에서 이긴 상금으로 flex 해버렸는데 어쨌든 토끼가 뒤진 거는 슬퍼가지고 갑자기 흑화해.
용화.
그래서 다음 생에는 저기 뭐야, 다음 생은 끝 없어요. 끝.
재밌는 방송 보답한다면서 오늘 한 게 거북이 달리기야. 야 임마.
보답할게요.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